본 방송 중 내용은 출연 한의사의 임상 경험에 따른 개인적 의견임을 밝힙니다. 또한 본 방송 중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Yeah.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이야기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 오늘 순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김세원입니다. 유창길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백칠십칠 호 전문의 한의사 유창길 원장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건강 요정으로 찾아주십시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요, 비타민 D를 섭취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음식 표고버섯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아, 표고버섯.
네.
오늘 요즘 이제 비타민 D에 대해서 많이 보도가 좀 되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비타민 D가 중요한 이유가 딱히 있나요?
그 비타민 D가요, 보통은 칼슘이 뼈를 튼튼하게 한다고 이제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비타민 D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뼈를 튼튼하게 한다는 것은 비타민 D가 오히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비타민 D의 특징은 지용성 비타민이라는 게 특징이에요. 요즘 시대에 뼈가 많이 약해지는 이 시대에, 햇볕을 많이 받지 못하는 이 시대에 비타민 D가 굉장히 부족해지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예.
왜냐하면 요즘에 실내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햇볕을 쬐는 일이 없어요.
음.
왜냐하면 햇볕을 쬐야지 비타민 D가 합성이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요즘 사람들은 실내에서 주로 생활하고 햇볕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쬐는 게 거의 불가능한 시대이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다 보니까 칼슘과 인의 흡수를 촉진시키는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뼈가 약해지는 거죠.
네. 예.
그래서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을 흡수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칼슘이 뼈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예. 아.
그래서 비타민 D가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즘 현대인들이 햇볕을 못 쬐니까 비타민 D 부족 증상이 많이 나타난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비타민 D가 들어간 음식을 그럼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비타민 D가 들어간 음식을 또 많이 못 먹어요.
네.
요즘 현대인들이요.
어, 그런가요?
예.
그 어떤 음식이 그런 비타민 D가 들어가 있는지 사실 이런 정보조차도 많이 없기 때문에 몰라요.
예. 그 오늘 주제 표고버섯.
네.
이 표고버섯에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등푸른 생선에 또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대구의 간유, 연어, 다랑어, 정어리 이런 생선 종류, 그리고 새우나 달걀 노른자, 소의 간, 시금치 이런 음식들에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죠.
네. 예. 예.
그런데 이 표고버섯이나 지금 말씀드린 생선 같은 거 꾸준히 먹으려면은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밥, 가정에서 차려주는 어떤 식단에서 나오는 음식들인데 요즘 혼자 사신 분들 많고 또 집밥을 잘 못 챙겨 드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비타민 D 부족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비타민 D가 부족하니까 칼슘이나 인이 흡수가 안 되니까 뼈가 점점 약해지는 젊은 층들이 많아지고 있고 그에 반해서 칼슘이 뼈에서 빠져나가게 하는 커피는 또 많이 드시죠.
오. 예. 아, 그래요.
예, 그게 요즘의 문제예요.
예.
예.
자, 그럼 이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앞서 말씀하신 대로 뭐 이런 다양한 문제점이 발생하는데 어떤 증상들이 좀 있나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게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고 칼슘과 인의 흡수를 촉진한다.
음, 예.
그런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이 뼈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그리고 또 커피까지 마시니까 칼슘이 부족해지는 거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삼, 사십 대에 이미 골 감소증, 골다공증 초기가 시작되는 경우가 요즘에 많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뼈의 문제, 뼈의 노화, 골연화증, 골다공증 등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 비타민D 부족 증상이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뼈가 약해지고 빨리 늙게 된다.
아.
나이가 들어서 넘어졌을 때 골절이 잘 발생하죠.
예.
그리고 어린이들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구루병 같은 게 생깁니다.
야.
발육 부진이 생기고요.
네.
그리고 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여기서 또 특징적인 거 하나를 말씀드리면요. 갑상선 질환이 잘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제 진료 분야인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Lupus 같은 경우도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그 비타민 D를 집중 연구하는 재미 한인 내과 의사 선생님이 한 분이 계신데 이분은 비타민 D가 대장암을 예방한다는 논문도 발표한 적이 있죠.
네. 어. 예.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장암 상당히 잘 걸리는 질환인데 비타민 D가 그만큼 중요하네요.
예. 그래서 그 미국에 계신 그 내과 의사 선생님은요, 한국 사람들이 비타민 D를 많이 먹어야 된다.
네. 아.
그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타민 C보다 비타민 D를 먹어야 되고 칼슘제보다 비타민 D를 먹어야 된다.
예. 아.
한국 사람들이 비타민 D가 너무나 부족하다.
예.
예, 그런 논조로 얘기를 많이 하시죠.
네.
다음에 한번 비타민 D를 또 한의사가 보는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죠.
어, 그러니까요.
예.
궁금합니다. 예.
근데 이제 비타민 D를 그래서 이제 요즘에 많이들 따로 구입해서 드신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소화장애나 구토, 어지럼증, 두통 이런 부작용이 나타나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재미 내과 의사 선생님은 그런 부작용 나와도 비타민 D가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쭉 먹어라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laughs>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제 말씀드리면요.
아. 네.
이렇게 비타민 D를 먹고 나서 소화장애, 구토, 어지럼증, 두통 이런 거 나타나신 분들은 아, 위하고 장을 좋아지게 해야 돼요. 일단 소화기능, 소화기능을 좋아지게 한 다음에 비타민 D를 섭취하면은 이런 부작용이 없어지거든요.
예. 네.
요건 한의사인 제가 비타민 D 드시면서 부작용 나신 분들을 봤을 때 그동안 제가 체크해 보니까 소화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었어요.
네. 예.
소화 기능을 좋아지게 한 다음에 비타민 D를 섭취하면 부작용이 좀 덜해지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비타민 D를 따로 서, 구입해서 드신 방법도 있지만은 제일 좋은 건 자연적인 음식에서 섭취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오늘은 비타민 D 섭취에 가장 효과적인 음식 표고버섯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여러분께서는 현직 아나운서 김세원과 현직 한의사 유창길 원장이 함께하는 건강 팟캐스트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표고버섯은 여러 가지 먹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먹는 게 제일 좋은가요?
네. 그 원래는 항암작용도 널리 알려져 있거든요.
음, 네네.
표고버섯이 위암, 대장암 예방해주는 효과가 큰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표고버섯을 많이 먹는 지역의 사람들은 장수한다는 통계도 나와 있습니다.
어, 예.
그런데 오늘 이제 말씀드린 것은 비타민D 섭취인데, 비타민 D의 섭취를 목표로 내 뼈 건강을 위해서 표고버섯을 이제 잘 챙겨 먹어야 되는 건데, 마른 표고가 어, 생표고보다 영양가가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햇볕에 표고를 말리면요, 비타민 D가 풍부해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기에 말린 표고버섯 말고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을 사야 돼요.
예, 예.
살 때요.
아.
표고버섯은 자외선을 받으면은 비타민 D로 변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을 구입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일단 표고버섯을 볶아서 먹으면 되고요.
그렇게 구한 표고버섯을 볶아서.
그렇죠. 예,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을 구해서 볶아서 반찬으로 꾸준히 먹으면 제일 좋은 거죠.
네. 예.
그리고 마른 표고버섯을 요리할 때 그 성분이 손실되지 않도록 미지근한 물에 미리 대여섯 시간 정도 담궈뒀다가 요리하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담궜던 그 물은, 표고버섯을 대여섯 시간 담궜던 물은 조리할 때 육수로 쓰면 돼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또 표고버섯을 살짝 익혀서 먹는 방법도 있고요.
네네.
살짝 구워서 먹는 방법이죠. 살짝 익히거나 굽거나 데친 다음에 들기름, 들기름에 찍어 먹는 방법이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표고버섯을 구워가지고 들기름을 살짝 찍어서 먹으면 맛도 좋고요.
네.
이것은 비타민 D가 들어가 있는 표고버섯에다가 들기름에는 오메가쓰리가 들어있어요.
어. 그렇죠. 예.
엄청나게 혈관 청소한 작용이 강해지는 음식이 바로 들기름을 찍은 표고버섯입니다.
아. 아, 되게 굉장히 고소할 것 같은데요.
예.
네.
그러니까 그 비타민 D가 원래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아.
그리고 들기름에 오메가쓰리까지 혈관 청소해주는 작용까지 더해지니까 아주 최고의 조합이에요.
네.
그 표고버섯이요, 지질 대사와 항당뇨 효능에 미치는 영향, 이런 논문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 표고버섯이 이형 당뇨의 혈당을 낮춰주고 혈중 지질 농도를 개선시켜준다, 이런 결론이 나온 논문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실험적으로도 이제 발표가 돼 있는 거고요.
음.
그 말려서 표고버섯을 가루로 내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하루에 한 숟가락씩.
아.
예, 꾸준히 그 약 먹는 것처럼 먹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매일 비타민 D를 따로 구입해서 먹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표고버섯을 말려서 가루로 낸 다음에 하루에 한 숟가락씩 약처럼 매일 한 스푼씩 먹으면은 자연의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굉장히 좋죠.
예. 먹기가 좀 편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반찬보다는.
예, 가루로 내놓으면은 아무래도 꾸준히 잊어먹지 않고 먹기 편하죠.
네네. 네.
반찬은 아무래도 매번 만들어서 먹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아, 그
버섯 반찬 만드는 게 또 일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가루로 내서 먹으면은 매일 한 숟갈씩 먹으면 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요.
그렇군요.
어, 이걸 달여서 먹는 방법도 있어요.
네.
표고버섯을 삼십 그램 그리고 물을 여덟 컵 정도 부어서 두 시간 정도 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처럼 거의 달이는 거예요.
음.
한약처럼 달여서 먹는 건데 표고버섯을 두 시간 달여서 액을 만들어서 사, 오 일 동안 나눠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약 달인 다음에 나눠서 먹는 거랑 똑같아요.
예. 음.
어, 말린 표고버섯 삼십 그램, 물 여덟 컵 이렇게 기억하시고 두 시간 달이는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 한약의 기분을 내면서 표고버섯을 먹는 방법입니다.
예, 예. 네네. 아.
이렇게 귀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먹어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은 것이 표고버섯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아주 귀한 표고버섯인데요. 그래도 이 표고버섯이 아무리 좋아도 좀 드실 때 주의하실 분들은 계실까요?
그 버섯 알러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버섯 알러지 있는 분들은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아, 네.
그리고 먹고 나서 이제 소화가 안 되고 구토 어지럼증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버섯 종류 먹고요.
네.
이런 분들은 한의원 가셔서 어, 소화를 좀 좋아지게 하는 위장 쪽에 침을 좀 맞으시면 어, 좀 도움이 됩니다.
네.
아까 그 비타민D 먹었을 때 부작용으로 두통, 어지럼증, 소화장애 어, 이렇게 부작용이 나타나신 분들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버섯을 먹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 비타민 D를 먹고 부작용 나는 분들은 소화를, 위장을 좋아지게 한 다음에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예.
그러니까 위를 건강하게 해놓고 소화기능을 건강하게 해놓고 비타민 D를 섭취하면 부작용 없이 섭취가 되고요.
네.
표고버섯, 버섯 종류 역시 이렇게 소화기능을 좋아지게 한 다음에 섭취하면 무리 없이 잘 비타민 D가 우리 몸에 잘 흡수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비타민 D의 대표 음식인데요. 이 표고버섯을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 건강에 대한 모든 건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이야기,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원장님 수고 많으셨고요. 청취자 여러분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걸 물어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우리 이제 여기 모여 류마지기 자가용을 들어봐. 자가용은 네 차 내 차가 아냐.
자가면역질환 사용설명서.
류마지기 류창길은 류마티즘 분야 스타 한의사 yeah. 함께하는 엠씨 아나운서 김세원 원 류창길과 김세원이 함께하는 우리 몸에 대한 이야기, 류마티즘에 대한 모든 이야기. 이제 백세 시대 불러 장생. 원한다면 자가용을 들어봐 yeah. 궁금한 걸 내게 물어봐 yeah. 지금부터 시작해 건강 바이블 류마지기 자가용 용 용.
아나운서 김세원, 현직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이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 팟캐스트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 참여 방법을 안내드리죠.
자가용에서는 청취자분들의 사연이나 질문, 청취 소감을 받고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질문이나 사연 보내주셔도 좋고요. 방송 들으시고 청취 소감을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분을 선정해 유창길 원장님이 감수하신 류마티스 걱정 마 한 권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이메일 주소 알려드리죠. 이메일 주소 알 에이 칠오칠오 네이버 닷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알 에이 칠오칠오 네이버 닷컴이고요. 또는 검색창에 내 사랑 류마티스 검색하시면 블로그가 나옵니다. 유창길 원장님의 내 사랑 류마티스 블로그인데요. 내 사랑 류마티스 블로그 상단에 팟캐스트 자가용 공지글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